외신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중국에 새로 설치된 태양광 발전 설비 중에서 삼분의 이가 건물 옥상이라고 해서 야, 이건 진짜 많다 그랬는데요. 사막이 아니라.
네.
이사장님은 이런 현상을 어떻게 보시나요?
근데 중국만 해도 지금 서, 서북 쪽이라고 해야겠죠. 신장이라든지 뭐 이런 데는 광활한 사막 지역도 있거든요.
네.
또 초지도 있고.
맞아요.
그래서 소비하는 것 옥상에다가 설치를 해서 전기를 생산할 수 있으면 최고로 경제적이고 좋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대도시나 산업지대 가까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이렇게 보고요. 중국이 매년 전 세계에 설치되는 태양광의 절반 정도를 중국에서 설치를 합니다.
아, 네, 네.
매년 전 세계 보급량의 절반은 중국이 합니다.
네.
중국이 유럽보다도 많고요.
아, 유럽보다도 많나요?
전 세계 예, 누적량으로 보면은 뭐 중국이 압도적입니다.
아, 아, 맞다, 맞다.
예, 예, 예.
맞아요. 그때 그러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제주도나 뭐 이런 남도의 태양광 풍력 시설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수도권까지 끌어오는 것보다는 수도권 지역의 옥상에서 바로 생산하는 게 좋다고 보시는 거죠.
우리나라는 특히 에너지 이 소비 빈도가 수도권 쪽에 압도적으로 집중돼 있잖아요.
압도적으로 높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수도권에서 최대한 수도권에서 쓰는 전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는 어렵고 한 뭐 절반이라도 만약에 자급할 수 있다면 나머지만 이제 남부지방에서 갖고 오면 되고, 탄발전소 뭐 서산이라든가 당진이라든가 또 화력발전소 꺼야 하고, 나아가서는 또 원전도 가격이 비싸고 위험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송전 철탑을 증설하지 않고 이용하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갖고 오면 되니까. 네. 음, 누진 구간이 있는데 아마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우리가 에너지를 집에서 사용하는 거를 극도로 줄이지 않으면은 이제 요금 폭탄을 맞는데 그렇다면 태양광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나지 않겠는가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우리나라가 옥상에 대한 정밀한 조사, 그래서 정말 설치량, 실질 경제성이 있는 어, 설치할 수 있는 양.
음. 음.
그냥 경기도가 경기연구원에서 검토한 거로는 경기도 옥상만 해도 최소적으로 봐도 한 팔 점 오 기가와트, 여덟 개 반 정도를 설치할 정도로 어, 상당한 양이 됩니다.
되는 건가?
근데 만약에 좀 더 촘촘히 깔고 또 벽면까지 만약에 한다면 뭐 엄청난 옥상만 해도 건물만 해도 예, 그렇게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태양광을 한다면 음. 훨씬 더 많이 생산할 수 있다. 네. 이사장님 아까 수도권 옥상에 태양광을 설치하면 팔 점 오 기가까지 가능하다 그러셨잖아요. 팔 점 오 기가면 경기도에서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경기도 전체로 보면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닙니다. 경기도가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어, 경기도는 옥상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외에도 유휴부지들을 많이 이제 고려하고, 특히 공장 옥상 이런 부분 많이 지금 하고, 아무리 그래도 경기도에서 어, 재생에너지를 경기도에 쓰는 에너지를 백 퍼센트 자급할 수는 없을 겁니다.
공장 옥상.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라도나 경상도나 충청도나 이런 강원도나 이런 데서 어, 이제 만들어서 기존에 있던 송전선로를 이용해서 갖고 오면 최대한 지금 앞으로는 전기 사용량이 갈수록 늘어납니다.
네네. 생산한 것? 아, 아까 네.
예를 든다면 우리가 휘발유차를 끌고 다니거나 경유차를 타고 다니는데 앞으로는 전기차로 바뀌고 모든 것이 전기로 바뀌기 때문에 전기 수요, 응?
음. 전기차. 네.
소비량은 확 늘어날 거거든요. 예.
또 에이아이 시대라고 하니까 거기서 들어가는 전기도 만만치 않을 테고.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공장에 태양광 설치를 하면 사람들이 기업 이미지를 좋게 보잖아요. 그래서 좋은 이미지도 만들고 이런 사례들이 의외로 좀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현장의 수요는 어떤가요?
알이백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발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엘지 이노텍 같은데, 뭐, 예, 엘지 이노텍은 애플의 그 카메라를 수출한다고 그래요.
음. 수출해야 되는 데들. 네.
그 엘지 이노텍 같은 데는 자체 공장의 지붕에 다 태양광을 했죠.
아하.
거기서 쓰는 에너지 양에 비하면 자기 공장에 하는 건 정말 작은 양이거든요.
네.
사실은 우리가 알이백을 안 하면 우리나라 수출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국내 소비량이 워낙 적으니까 어디 미국의 조지아라는 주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 공장을 지금 증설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간다는 거예요? 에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알이백을 실천 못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음.
사실은 알이백이 될 수 있어야만이 국내에서 생산 기반을 갖고 국내 경제를 맞습니다.
일자리도 국내에 잡아둘 수 있는.
예, 예. 기업도 노력하고 우리 국민들도 함께 노력해서 그런 걸 잘 설계를 해서 아, 보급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